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지게차 기사가 도망을 갔습니다. 점심 먹으러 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블럭을 제가 내리는 김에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비가 올 것 같은데, 아니 비가 오고 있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아마 오후에도 작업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옆에 서서 바로 뜨면 좋은데 저희가 이 앞에 구조물이 장애물들이 있어가지고 내리기가 조금 그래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옆에서 뜨면은 저 사람들도 빨리빨리 가고 저도 빨리 내려서 밥을 먹으면 좋을 텐데 지금 그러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오전에는 원형수로가 아니 유형축구를 갖다가 재시공을 했습니다. 경계석이 낮은 관계로 높, 아니, 높아져서 다시금 보수를 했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 경계 뭐야 보도블록을 날라야 돼서 그냥 제 편의대로 놨습니다. 저렇게 옆으로 놔야지만, 잠시만요. 옆으로 놔야지만 어, 색깔별로 나중에 있을 때 중간중간 꺼내기가 좋아요. 안 그러면은 저기 지게차처럼 하나씩 저런 식으로 말고 그냥 일자로 놓으면은 나중에 그 색을 꺼내기 위해서 다 꺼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놔야 되는 겁니다. 나중에 지게차가 꺼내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마 제가 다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놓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놓는 이유는, 지금 안쪽으로 들고 가는 이유는 바깥으로 들고 가면 무게중심이 바깥으로 향하기 때문에 출렁거릴 때 장비에 무리도 많이 가고 장비에 무리도 많이 가고 해서 안, 안, 안 와서, 안 와서 갖고 가는 겁니다. 일부러 안아서 가야지만, 움직여야지만 어, 안정적이고 그다음에 쏟을 일도 없고 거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하실 때 꼭 안아서 물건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회전을 많이 시켜서 회전이 부담이 갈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안아서 갖고 가야지, 안 그랬다가는 좀 끼웃끼웃 하면은 금방 또 쏟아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블레이드를 갖다가 그, 어, 나중에 보도블럭 깔 때 보면은 블레이드를 깔고 있는 앞으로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틀었을 때, 이렇게 틀어서 물건을 줄 때 앞에 쇼바 쪽으로 하게 되면은 기우뚱거리더라고요. 불안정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블레이드를 앞에다 두고 몰아나르시 할 때도 블레이드 때문이라도, 쇼바 때문이라도 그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블레이드를 앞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반짜리가 왔네요. 이건 따로 놔둬야겠죠? 이건 여기다가 따로 놔두겠습니다. 지금 지게발이 지금 두 번째 연장을 한 거예요. 많이 닳아가지고 이게 제가 처음 제작할 때는 지게발이라는 게 제작하는 곳이 없었어요. 거의 한 십오 년, 십육 년 됐는데 오래됐죠. 사용하다 보니까 그때는 지게발도 오 톤짜리용으로 해서 좀 튼튼한 걸로 했거든요. 안 그랬으면은 벌써 아마 지게발도 갈았을 겁니다. 요즘은 일반 지게발들도 이 발이 삼 점 오 톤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이, 이 톤, 이 점 오 톤 이렇게 나오고 사 점 오 톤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 점 오 톤으로 해가지고 좀 튼튼하게 한다고 해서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신의 한 수는 이 봉 타입으로 한 게 정말 신의 한 수예요. 봉 타입으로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일반 지게발 하지 마시고 이런 봉 타입으로 하시는 게 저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좀 투박하죠. 옛날에 그냥 도면도 없이 그냥 만들었던 거라. 저 위에 보면은 홈 파져 있는 거 있잖아요. 봉 밑에. 그것도 다 일일이 따고, 그 다음에 뒤쪽 부위도 좀 갈았어요. 참 그때는 이렇게 상용화가 잘 되지 않아 가지고 보급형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용접 잘 하시는 분이 했었는데 두 대가 남았는데 들어오나요?
저건 또 색깔이 다르네요. 이게 저 색깔을 방금 지게차처럼 저 위에 있는 부위처럼 일자로 해놨다면은 일자로 해놨다면은 아마 꺼내기 힘들었을 겁니다. 아니, 아까처럼 그렇게 되라니까 왜 자꾸 너는 오라 그래? 분대 안 돼. 분대 안 다. 저쪽으로 가야 돼. 그 대리가 유도를 잘못해서. 제가 지금 기사인데 온 지 며칠 안 됐어요. 한 열흘 됐나? 근데 아직 노가다의 노를, 노가다의 노자도 몰라가지고 문짝을 어떻게 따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놔야지만 나중에 이 색깔을 빼먹을 때 이 색깔만 뺄 수 있거든요. 일렬로 쭉 놓으면은 빼기가 전체를 다 빼야 돼서, 저번에 어떤 다른 분 영상을 보니까 tiltrotator 장비가 왔는데 저처럼 저렇게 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가고 난 다음에 깜따블 사장님께서 회전 링크로 저걸 돌리려니까 안 돌아, 잘 안 돌아간다고 그러더라고요.
틸트로테, 틸트로테이터 달고 있는 사장님께서 자기를 또 불러줄 줄 알고 그냥 자기 식대로 해놓은 것 같은데, 어, 뭐 현장은 저도 어딜 가서 틸트로테이터 달고 가서 난리를 다니다가 뭐 명함을 달라고 하, 하지만은 정작 명함을 줄 수는 없죠. 명함을 주면은 안 되죠. 남의 현장에 가서 제 할 일만 하고 나오면 되지 명함까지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제가 그분들의 먹거리를, 일거리를 뺏어버리고, 뺏어버리는 되는, 뺏어버리는 꼴이 돼버리니까 발음이 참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 배가 고프네요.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 아, 그냥 무대포로 내려오네요. 무대포로.
아이고, 이거 블레이드를 안 내렸더니 앞으로 쏟아지네. 어우, 실수할 뻔했습니다.
마지막 한 개가 남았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번에 또 다른 작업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